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포켓몬고 치라미 한정 리서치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2월 2일 14시부터 17시까지 필드 리서치에서 5세대 포켓몬 치라미가 등장하고, 요중에 이제 이로치 치라미도 등장한다고 해요. 리서치는 아마 여러 개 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로켓단 스탑 한번 돌려주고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치라미 리서치 뭐 레이드 배틀 1회 한다, 피카츄 플러시 마이농 중에 한 마리 잡는다, 포켓스탑 2개를 돌린다, 이렇게 있는데 본계정 부계정 6개 모아가지고 바로 한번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자, 카맨이 총 6개의 필드 리서치 완료를 했는데요. 이로치 치라미 나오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도감등록 치라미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아, 일반. 자, 요것이 바로 5세대 포켓몬 치라미고요. 요 친구는 이제 일반이라서 약간 회색에 가까운 몸을 하고 있지만 이로치는 분홍색인가 빨간색인가 그래요. 자, 귀가 굉장히 매력적인 요 친칠라 포켓몬 치라미고요. 자, 바로 한번 나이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감 등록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렉이 조금 있네요. 원래 볼이 흔들어야 되는데 볼이 안 흔들어져. 도감에 등록되는 순간입니다.
따다다다다.
노멀 포켓몬이고 요 친구, 와, 여러분들 요 친구 하나의 돌로 진화되는 녀석이네요. 오, 빨리 많이 잡아가지고 요 친구 진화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CP가 350짜리고 별 2개짜리 치라미고요. 한번 눌러보면 귀여워. 약간 피카츄 사촌동생 같은 그런 스타일이고, 자, 기술은 뭐 막치기랑 스피드 스타를 가지고 있는데 자, 두 번째 필드 리서치 까보도록 할게요. 1어디도 돼요. 1어디. 아, 일반 한 번만 주세요. 356이었는데 요거는 아, 일반 365짜리. 아, 부계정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오늘 또 7일차 필드 리서치 보상 받는 날이라 가지고 요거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포켓몬이 이제 바뀐다고 하는데 아직은 안 바뀌었을 거예요. 라프라스 아마 줄 거예요. 오이, 뭐야, 라프라스가 아니고 새로운 포켓몬 또르박쥐를 줍니다. CP가 411짜리고요. 이 친구 가면 아직까지 라프라스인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7일차 필드 리서치 보상 바뀌었습니다. 또르박쥐로 바뀌었고 이 친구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르박쥐. 와, 굉장히 희한한 녀석이다. 이 친구도 이제 진화가 가능한 포켓몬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자, 가자. 또르박쥐 하나, 둘, 레드길이 셋. 박쥐 포켓몬인데 요즘 그 코로나 조심해야 되죠, 여러분들. 자, 또르박쥐를 카맨이 잡았는데 와, 뭐야, 사탕을 기본적으로 13개를 주고 파인열매를 쓰니까 26개를 줍니다. 여러분들 꼭 파인열매로 잡아야 될 녀석인 것 같아요. 자, 새로운 도감에 등록되는 5세대 포켓몬 또르또르 또르박쥐고요. 요 친구 진화 조건이 있습니다. 진화 조건은 1km만 걸으면 되네요. 돼지코를 하고 있고, 그리고 눈은 없어요. 그리고 솜사탕 박쥐 같은 그런 느낌의 포켓몬 에어슬러시와 사이코 쇼크를 가지고 있고, 조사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별 2개짜리 7일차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 또르박쥐까지 한번 획득해봤고요. 이로치 치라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한 마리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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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반. CP가 364짜리. 이로치 주세요. 아, 353짜리. 레드기리 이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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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 아. 와, 여러분들 이게 이로치가 잘 안 나오네요. 이번에는 354짜리가 걸렸습니다. 자, 카맨에 계속되는 이로치 치라미 찾기 도전, 이번에도 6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기리 나와라. 아, 일반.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기대한다, 기대한다. 아, 일반. 뽑기. 레드기리, 레드기리. 아, 일반. 가자, 가자, 가자. 아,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기리 이로치 주세요. 아, 1번. 자, 기대 안 한다. 그냥 나오지마, 나오지마, 이로치 나오지마 하면 나오던데, 아우, 안 나오네요. 자, 카맨이 치라미 필드 리서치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로치 마이농을 발견했습니다. 에메랄드 그린 색깔이 굉장히 이쁜 요 마이농인데요. 원래 색깔은 여러분들 보이시죠? 원래 이제 하늘 색깔인데 요 친구는 약간 그린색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잡아보는 요 이로치 마이농. 카맨이 그레이트 미션이 있는데 마이농 그레이트가 너무 어려워. 와, 마이농 그레이트 미션 하나 달성했고요. 연속으로 그레이트 2번 던져야 됩니다. 와, 마이농이 원이 굉장히 작아가지고 그레이트 먹이기 힘들었는데 잘했어. 아, 카맨 아주 잘했어. 자, 이로치 마이농까지 한번 획득해왔고 바로 한번 조사. 따라라라라. 별 2개짜리 이로치 마이농도 한번 획득해봤습니다. 자, 카맨이 드디어 이로치 치라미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이제 박스 안에 숨어 있는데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싸라라라라. 와, 굉장한 분홍색의 이로치 치라미고요. 요 친구 심상치 않습니다. CP가 굉장히 지금 심상치 않아요. CP가 371이고요. 설마 이거 100% 이로치 치라미는 아니겠죠? 자, 카맨이 저번에 팽도리 커뮤니티를 할 때 100% 이로치 팽도리를 먹었었거든요. 요 친구 심상치 않습니다. CP가 370이 넘어가는 치라미는 카맨이 보지를 못했거든요. 요 친구 100% 같아요. 잡아서 바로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이로치 치라미 카맨이 획득해봤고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조사 한번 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드기릿! 아, 뭐야. 카멘은 100인 줄 알았는데 HP가 약간 딸리는 요게 이로치 치라미네요. 그래도 감흥이 떨어지는 게 원래 이제 일반을 내놓다가 이로치를 내놓으면 와 멋있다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 이제 이로치 바로 내놔가지고 이로치를 얻었을 때 그 좋은 느낌 없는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일반 치라미. 귀 안에 있는 색깔이 약간 분홍색이고요. 이로치 치라미 같은 경우에 이 뭐야? 귀가 뚫려있네. 아, 있네. 아, 귀가 뚫려있는 줄 알았는데 요 친구는 귀 안에 있는 색깔이 노란색, 그리고 전체적인 몸 색깔은 분홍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디테일로 살펴보면 눈동자 색깔도 약간 약간 빨간 느낌이 조금 들어요. 본계정, 부계정 이로치를 총 3마리를 획득했습니다. 이 친구는 따라라라라 아까 잡았던 거 371짜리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367짜리예요. 조금 아쉬운 녀석이고 이 친구가 대박입니다. 거의 뭐 98%, 공격 15, 방어 14, HP 15짜리 이로치 치라미고요. 그러면 카맨이 바로 한번 반짝반짝 이로치 치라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로치가 두 마리가 있는 계정에서 치라미를 한번 전달해 볼 거고요. 제일 CP가 조금 낮은 767짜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계정에는 날짜로 쳤을 때 최대한 오래된 포켓몬을 제물로 한번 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각을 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카맨이 교환을 한번 해보는 거고요. 거의 뭐 반짝반짝 이제 전문가야. 어떤 걸 오늘 제물로 바치느냐. 싸라라라라. 성원숭 괜찮다. 성원숭이 17년 11월 달에 잡은 요 녀석을 제물로 한번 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교환이고요. 도감 등록돼 있어서 별의 모래는 800개입니다. 바로 한번 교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뭔가 반짝반짝이 뜰 것 같아. 커피 한 잔 쭉 빨아주고 367보다 높거나 아니면 반짝반짝 떠야 됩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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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치라미 와라. 반짝이로 들어와라. 반짝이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Let's get it, let's get it. 아, 실패. 여러분들 실패는 됐지만 CP가 그렇게 많이 낮아진 건 아닙니다. 그래도 164짜리로 들어왔고요. 선왕숭 같은 경우에 별이 하나도 없어졌네. 자, 그러면 카맨이 대망의 이로치 치라미를 이로치 치라치노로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먼저 진화시키고 가보도록 할게요. 372짜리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의 돌이 지금 좀 있나 모르겠네. 하나의 돌 4개 있으니까 바로 한번 두 마리 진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라치노고요. 일반 치라치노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회색깔의 일반 치라미고요. 치라치노는 어떤 느낌이지? 라드기리. 바로 한번 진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포켓몬이라고 해요, 이 친구. 뭔가 에스퍼스럽게 생겼는데 와, 훨씬 이제 고급스러워진 치라치노고요. 새로운 도감에 또 등록됩니다. 573번의 치라치노고요. 이 친구 CP가 좀 낮아가지고, 오, CP가 낮아가지고 슈퍼리그로 쓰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막치기랑 10만 볼트를 가지고 있는 귀여운 치라치노입니다. 진화를 하는 순간 머릿결이 굉장히 길어졌고요. 거의 뭐 드래곤볼 초사이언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꼬리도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하얀 색깔, 회색깔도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고요.
자, 그러면 대망의 이로치 치라미를 이로치 치라치노로 바로 진화시켜 보도록 할게요. 치라미 준비되나? 치라미 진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라미 오늘 리서치 데이로 이로치 치라미를 잡았고요. 카맨이 지금 이로치 치라치노를 진화시키는 순간입니다. Let's get it. 요 친구도 분홍색. 와, 이 뭐야, 여러분들 반전이 있습니다. 치라치노가 카맨이 당연히 분홍색일 걸로 예상을 했지만 색깔이 완전 바뀌었어. 황금 약간 노란색이 들어간 치라치노로 바뀌었습니다. 일반 같은 경우에 그냥 조금 거의 하얀색이고요. 요 친구는 약간 누리끼끼한 황금색은 아니고 약간 노란색이에요. 그리고 귀 색깔이, 귀 안에 있는 색깔이 보라색으로 바뀌었고 머리 색깔은 그대로 하얀 색깔이네요. 근데 똑같은 치라치노를 진화시켰는데 CP가 달라요. 개체값 보면 15, 15. 개체값에 따라서 CP가 약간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로치 같은 경우에 그냥 치라미로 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로치 치라치노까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